네, 9595쇼의 하루를 마무리하는 반상회 시간입니다. 오늘도 9595쇼의 각 코너에서 활약하신 주인공들을 모셨는데요. 배석한 순서대로 가겠습니다. 먼저 YS 나와 계시고요.
확실히.
예, 그리고 그 옆에 박 전 위원장님 나오셨습니다. 예, 박근혜입니다. 그리고 옆자리에 MB 나오셨고요.
형님.
네, 마지막으로 서울의 시장 대표 마트박 나오셨습니다.
예, 마트박이라고 생각하고요.
예, 바쁘신 가운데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 그 우리나라에서 외국어를 가르치는 그 소위 원어민 강사들의 문제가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뭐 물론 합법적으로 정당하게 들어와서 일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만 이 흉악범죄나 마약 전과자는 물론이고요. 성범죄 전력이 있는 사람도 버젓이 우리나라의 강단에 서는 일이 있었습니다. 이 원어민 강사들의 범죄, 여러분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말씀을 좀 들어보고자 합니다.
아, 뒷골 땡기 이거.
먼저 YS부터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런 주제 할 땐 내를 부르지 말아야지. 초장부터 열받아가 뒷골 땡기네.
예. <laughs>
이 애국인 강사는 문제를 일으킨 게 하루 이틀이 아닌데 이거 참 이제 왜 이거 또 아직까지 저 근절이 안 되는 줄 아나?
글쎄요.
뭔 짓을 해도 뒤가 괜찮아 그런 거야 이게.
예?
뭔 일을 해도 솜방망이 처벌로 끝나니까 겁을 안 내는 거라고.
예.
어?
아,
뭐 요즘 막 중국 사람들도 뭐 우리나라 와가 한 반년만 이래 뭐 있으면 간 딱 박아 아 요거구만 하면 우리나라 법 그래 우습게 한다 하더라고. 응?
그러게 말이에요.
경찰도 안 무서워하고.
예.
그래 한번 생각을 해봐. 자, 미국에서 뭐 전과도 많고 뭐 그런 그놈아 우리나라에 왔다 치자고. 왔더만 검증 과정도 허술해가 뭐 이거 뭐 심지어 뭐 선생을 시키주네? 어?
아,
또 한국 사람들은 미국 사람이라 뭐 껌뻑 죽네 뭐 친절하네? 어? 거기다 또 영어 몇 마디 또 해주니까 더 껌뻑 죽네 더 친절하네? 대접 이런 대접 없네? 거기다 막 제재 질러도 막 처벌 약하네? 경찰 안 무섭네? 내라도 막 살아보지 그럼.
맞습니다.
응?
아, 예.
미국 사람이든 중국 사람이든 그 사람들도 누울 자리를 보고 다리를 뻗는 거라고. 사람이 만만하니까 설치는 거야. 만만하니까. 그래.
만만하니까.
그러고 저 우리나라 사람들도 또 반성 많이 해야 돼. 그런 부분도 있어.
우리도요?
그럼 한번 봐봐 솔직히.
예.
미국 사람하고 저 동남아 이 사람들하고 대하는 게 왜 그래 다를 수 있노? 어?
아,
미국 사람이다 하면 무슨 뭐 어? 상전 모시듯이 그래 뭐 친절을 베풀고 저 동남아 사람들은 막 함부로 막 대하고.
예.
어? 그러면 안 돼.
아이고.
<coughs> 사람이 그러면 <coughs> 안 되지.
괜찮으세요?
아 요새 내가 저 흥분을 또 하고 <coughs> 몸도 예전 같지 않은데 자꾸 흥분만 되고.
아이고, 아이고, 어떡해요.
아유 허리 아파. 아유 허리 아파.
좀 이렇게, 예, 고개를 좀.
현철아 어딨노? 이래야 부축 쓰면 <coughs> 갑자기.
몸이 안 좋을 때는 좀 쉬세요.
아니 가만있어봐. 박 전 위원장.
예.
시라는 게 그 시라는 게가 그 묻던 시라는 거야?
또 뭔가 깔고 이야기하는 거 아니야 이거?
아니, 쉬라는 게 쉬라는 거지요.
응?
그냥 좀 쉬시라고요. 다른 뜻 없습니다.
그래? 이 쉬라는 소리는 잘 가리가면서 해야 돼. 내 같은 입장에 오해를 <laughs> 할 수가.
아이고, 저기 많이 좀 편찮으신 모양인데요.
<laughs> 응?
예, 박 전 위원장님으로 예, 그대로 가실까요?
어른들이 아프면은 절하지 말라 하잖아.
예, 알겠습니다.
그런 셈.
쉬세요.
<laughs>
이 원어민 강사 문제가 참 해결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이 언제적부터 이게 시끄러웠는데 아직까지 말입니다. 예. 예, 그렇죠. 제가 보기에는 이 허술한 채용 저쪽으로 대고 오세요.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예. 제가 보기에는 이 허술한 채용 시스템이 문제인 것 같습니다. 이 듣자하니 약물 검사도 허술하기 짝이 없고 이 서류를 위조해도 잘 알 수도 없다고 합니다. 그리고 전과자가 그렇게 쉽게 취업을 하는 것도 보면은 이 우리가 자초한 면도 큰 거지요. 아, 그러니까 우리가 검증 시스템을 더 강화해야 된다. 예, 예, 그렇지요. 예. 그거를 이게 예, 여기를 이게 잘 이렇게 잘 해야지요. 저 박 전 위원장님? 예, 검증, 예, 그 시스템을 이게 같이 이렇게 해서 더 강화를. 박 전 위원장님 지금 뭐 하세요?
아니, 잠깐만, 보고 있죠.
예?
아, 지금 뭐 하는 겁니까? 어? 뭐 하고 있어, 지금?
아이고, 예, 저 죄송합니다. 저 선을 좀 긋고 있어요. 이게 선이 잘 안 그어지네.
<laughs> 에휴, 그만하세요, 그만하세요. 내가 봤습니다.
이게 왜 이러냐, 이게.
다 봤습니다. 아이고. 아까부터 내하고 뭐 중간에 자꾸 선을 막 저리 긋고 있는데, 이게 뭐, 초등학생 뭐 책상입니까?
아이고, 이게.
그 선을 긋게?
아, 왜 MB님하고 사이에 그 선을 긋고 있나요?
참나, 아이고.
그거는, 야, 이게 왜 이렇게 안 그어져, 이게, 왜 이렇게.
아이, 그 사회자 그 뭘 자꾸 그런 묻고 그래. 그만 긋고.
아이고, 이게.
지금 이맘때가 원래 그 선 그어야 되는 철이야. 지금부터 저 사이에다 선을 확실히 까놔야 된다고 저거를.
아, 그렇군요. 저 박 전 위원장님?
아이, 그 정신이 있겠노 저거 지금.
이 선 넘어오면 안 됩니다. 여기.
아이, 참나, 이거.
알았지요?
아니, 알았다는데.
예?
아, 내한테 뭐 묻었습니까? 지우개하고 필통 왜 그 세우고 합니까? 어? 이거 넘어뜨려, 이거.
아이고, 예.
어? 그래 세우고 합니까?
MB님, 저 신경 쓰지 마시고, 예, 말씀해 주세요. 예.
아, 이거 신경이 안 쓰이게 생겼습니까, 지금? 예?
계속 긋고 계세요.
얼마 전까지 선을 그어도 살살 이렇게 긋고 뭐 했는데, 요새 완전 대놓고 대놓고 막, 자 대고 긋고.
참아라 참아. 그 약과야. 인자 곧 대공 후보 그 정식 돼봐라. 견직하고는 선이 아니라 아예 담을 친다. 담을 쳐. 어?
이게, 아이고, 아이고, 깜짝이야.
좀! 아이, 참, 이게 참, 적응 안 돼서 살겠습니까, 이거 참, 예?
그냥 저 신경 쓰지 마시고요. 예, 주제로, 예, 돌아오세요.
예, 알겠습니다.
에이, 참, 이게 잘 안.
저 MB님. 그만 좀, 그건 해야지.
에이. 말씀하세요. 예.
그랬습니다. 우리나라는 참 오래전부터 외국어, 특히 그 영어 교육에 대한 관심이 높았습니다.
네.
그래서 현재 막 우리나라에는 소위 참 원어민 강사다 하는 그런 이름으로 그 미국인들이 그 교육 현장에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하지만 일부 원어민 강사가 또 문제를 일으키고 있는 점, 이건 참 문제인데, 이건 앞으로 막 그 제도적으로 또 개선이 필요한 문제다, 이런 생각을 전 가지고 있는 겁니다.
네, 네.
외국어, 특히 그 영어의 중요성은 앞으로도 결코 줄어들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원어민 강사 써야 되는데 기왕 이래 하는 거 이제 어쩔 수 없이 입국할 때부터 이 검증 절차를 이제 더욱 강화하고, 뭐 극하고 이중 삼중으로 또 일선 교육 현장에서도 더욱 또 엄격한 또 검증을 하고 또 상시적인 검증을 하고 그리고 뭐 저지른 범죄에 대해서는 처벌을 더욱 강화해야 한다. 그런 확신을 저는 가지고 있다는 생각을 뭐 가지고 있다는 확신을 뭐 가지고 있는 겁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그런데 그 취임 초기부터 영어 교육을 많이 강조하셨는데요. 지금도 변함이 없으세요?
영어 교육에 대한 생각은 뭐 지금도 좀 변함이 없습니다.
아, 지금도요?
그런 교육은 백년지 대계입니다. 그러니까 문법 얼마나 우리 배워서 문법 배우면 뭐합니까? 12년 문법 배워서 외국인 만나면 숨어 다닌 그거 안 됩니다. 발음을 정확하게 하고 하는 실전 영어를 익혀야 한다. 그런 확신을 전 가지고 있는 겁니다. 기억납니까? 그 귤 비슷한 그 뭐라 했지 그때?
오렌지요?
벌써 잊어먹네. 그래 하면 안 되지. 오렌지. 따라해봐. 오렌지.
오렌지.
아니, 오렌지.
오렌지.
그래, 뭐, 그 정도 뭐 좀 미숙하긴 하지만 뭐 그 정도 됐던 것 같습니다. 예.
MB께서는 영어가 잘 되시나요?
그래도 나는 예전부터 거의 완벽했지. 실전으로 그 세계를 주름 잡고 또 실제 많이 나가서 나 거의 살다시피 했고. 어? I'm a boy, you are a girl. Are you a student? Yesterday, let it be.
예. How are you?
Fine, thank you, and you? 바로 나오잖아.
뜻은 아시죠?
그래, 이게 날 몰라보고, 이게 MB인데, 이건 기본이지, 내 MB인데. How are you? 요즘 어떻냐? 그런 뜻, Fine, thank you 하면 좋다. 이런 뜻, 참, 이걸 내 입으로 말하기가 참.
예.
예.
알겠습니다. 예. 그럼 영어를 좀 쓰겠습니다. 예. 저 MB님 형님께서 지금 검찰 조사를 받고 계시는데요. How are you?
Fine, thank you, and you?
이번 주에 구속될 거라고 하던데. How are you?
Fine, thank you, and you?
다른 측근도 소환된다고 들었습니다. How are you?
Fine, thank you, and you?
지금 기분은?
Fine, thank you, and you?
그 지금 야, 박 전 위원장 지금 선긋기 저 계속한다.
예.
저 책상 반 갈라지겠다. 저 찢어진다 저거.
Fine, thank you, and you?
예, 알겠습니다. 저 마트박으로 넘어가겠습니다.
Fine, thank you, and you?
예.
예, 마지막이라는 생각하고요. 예, 아유, 예.
예. 자, 마트박께서는 이 원어민 강사들의 범죄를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예, 저는 이 외국어 교육도 중요하지만 이런 자격 미달의 외국인 강사는 정말 확실하게 가려서 뭐 쫓아낼 거 쫓아내고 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예. 네, 네.
또 처벌도요.
좀 이 사람들 좀 무서워할 정도로 좀 강화해야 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고요.
예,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그 마트박께서는 영어 좀 하십니까?
뭐 저도 뭐 한영어 한다고 생각하는데요.
아,
How are you, grandfather?
아이, 진짜 뭐 하시는 거예요 또요. 이럴 땐 진짜 뭐라고 대답해야 돼. 진짜 화도 나고 하는데 어떻게 해야 돼요?
그냥 마무리를
Fine thank you 하면 됩니다.
그건 됐거든요. 맨날 저보고 액면 액면 하는데요.
그냥 여기서 하는 게 낫겠습니다. 그만들 하세요. 예, 예, 고맙습니다.
화를 내 또.
예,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이 원어민 강사들의 자격 문제, 그리고 이들의 범죄, 정말 하루 이틀이 아니죠. 이제 좀 근본적인 처방이 있어야 할 것 같은데요. 이 개인적으로는 이 외국인들이 우리나라와 국민들을 좀 우습게 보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아, 이런 기회를 통해서 이 제도적인 대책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외국인 강사를 대하는 자세부터 돌이켜봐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해봅니다. 오늘 9595쇼 반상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남진 씨예요. 이력서.
세월아 세월아 걸음을 재촉 마라.